안녕하세요. 우리 똑띠 친구들 수다쟁이 선생님입니다. 벌써 4단원 평면도형의 이동입니다. 평면도형의 이동에서는 무엇을 배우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말에 가족들과 거실을 청소하면서 물건을 이동시켰습니다. 청소하기 전과 청소한 후 물건들이 어떻게 달라졌는지 살펴볼까요? 무엇이 달라졌나요? 그렇죠. 가족 사진이 달라졌어요. 어떻게 달라졌죠? 벽 모서리에서 왼쪽으로 밀었네요. 두 번째, 책꽂이의 책도 달라졌습니다. 어느 방향으로 달라졌죠? 그렇죠. 왼쪽에 있던 책이 오른쪽으로 밀어졌습니다. 책꽂이에 있는 사진들도 달라졌네요. 두 사진 액자가 서로 반대 방향으로 이동하였습니다. 또 무엇이 보이나요? 그렇죠. 초록색 줄무늬 티를 입은 남자분이 이동을 하였습니다. 어느 방향으로 이동을 하였나요? 정답입니다. 앞쪽으로 조금 이동했습니다. 이렇게 왼쪽, 오른쪽, 위쪽, 아래쪽으로 이동하는 것을 수학에서는 밀기라고 합니다. 달라진 물건들을 조금 더 찾아볼까요? 무엇이 보이나요? 그렇죠. 벽지의 무늬가 달라졌습니다. 뾰족한 부분이 아래쪽으로, 직각 부분이 위쪽으로 뒤집어졌습니다. 조금 더 눈을 크게 뜨고 찾아볼까요? 베란다의 손잡이가 달라졌네요. 아래쪽에 있던 것이 왼쪽으로 돌려졌습니다. 그리고 테이블이 오른쪽으로 돌려졌네요. 이렇게 손잡이 테이블이 돌려지는 것을 수학에서는 돌리기라고 합니다. 조금 더 살펴볼게요. 이번에는 왼쪽에 있는 그림과 오른쪽 그림에 어떤 물건들의 배치가 달라졌는지 스스로 찾아보도록 합시다. 영상을 잠시 멈추고 찾아보세요.
다들 잘 찾으셨나요? 선생님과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비행기. 왼쪽에 있던 프로펠러가 오른쪽으로 뒤집어졌습니다. 두 번째는 시계. 시계의 방향이 오른쪽으로 돌려진 것 같아요. 세 번째는 상장. 침대 위쪽에 있던 상장들이 왼쪽으로 밀려가서 책상 위에 있습니다. 또 무엇이 보이나요? 그렇죠. 그림들입니다. 아래쪽에 있던 새가 위쪽으로 뒤집어졌고 몬드리안의 그림이 가로에서 세로로 돌려졌습니다. 혹시 그 외에도 보이는 것들이 있나요? 와, 조금 더 찾아볼까요? 자동차의 방향이 바뀌었고 바닥에 있는 큐브들의 배치가 달라졌습니다. 어? 저기 있는 스탠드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뒤집어졌네요. 이번 평면 도형의 이동에서 무엇을 함께 배울 것 같습니까? 그렇죠. 물건이나 도형을 직접 밀어보면서 어떻게 되는지 예상하고 확인해 볼 것이랍니다. 두 번째로 물건이나 도형을 뒤집었을 때 어떻게 될지 예상해 보는 것도 해볼 거예요. 세 번째, 돌리는 방법을 알아보고 다양한 각도로 돌려보는 것도 함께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배운 밀기, 뒤집기, 돌리기를 통해 나만의 무늬 꾸미기를 해보아도 좋겠죠? 4단원도 함께 재미있게 평면 도형을 직접 이동시키면서 즐겁게 공부해 봅시다. 4단원 평면 도형의 이동 첫 시간 재미있었나요? 우리 4단원도 즐겁게 열심히 열정적으로 공부해 봅시다. 아리아리 화이팅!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